안녕하세요. 오늘 태블로 굿모닝에서는 이중축과 결합된 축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중축은 dual axis라고 되어 있고요. axis, 즉 축을 이중으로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중축은 이전에 우리가 앞에서 다룬 것처럼 파이 차트 두 개로 이중축을 만들어서 도넛 차트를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누적 막대 차트를 막대랑 간트 차트를 활용을 해서 저희가 이중축을 활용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연간 매출을 라인 그래프와 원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중축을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저희가 구성하고자 하는 이중축은 지금과 같이 매출과 수익을 기준으로 월에 대한 매출 추이를 살펴볼 겁니다. 그 다음에 그거를 지역으로 세분화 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먼저 이중축부터 다시 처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차원에 있는 주문자를 마우스 오른쪽 맥은 옵션키, 그 다음에 마우스 왼쪽 잡고 드래그해서 열 선반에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필드 넣기에서 저희가 연속형 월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측정값에 있는 매출을 드래그해서 행 선반에 올려두고요. 그러면 축은 지금 매출 기준으로 축이 0부터 최저값 영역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수익을 드래그해서 행 선반에 올려둔 다음에 여기에서 이중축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하지 말고요. 측정값에 있는 수익을 드래그해서 여기 우측 맨 끝에 가보시면 점선으로 생길 때가 있습니다. 지금과 같이 막대가 하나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를 눌러주시면 지금과 같이 이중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축은 동기화 시켜주면 되고요. 양쪽 축 아무 곳에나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축 동기 시켜주면 동일한 축의 범위 기준으로 이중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중축은 마크에 보시면 매출과 수익, 그 다음에 이 둘을 전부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전체가 생기게 되고요. 여기에서 마크를 따로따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출은 막대 그래프로, 그 다음에 수익은 라인 그래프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저희가 지역 기준으로 한번 쪼개 보겠습니다. 네, 이런 형식으로 각각의 지역별로도 나눠서 살펴볼 수가 있고요. 이중축은 축을 양쪽, 즉 이중으로 쓴다. 그 다음에 마크를 서로 다른 걸로도 세팅이 가능하다. 이 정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결합된 축을 한번 살펴볼게요. 결합된 축은 Combined axis 또는 Shared axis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중축은 축을 양쪽으로 이중으로 쓰는 반면에 Combined axis 또는 Shared axis는 하나의 축을 공유하는 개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일 축에서는 서로 다른 측정값을 어떻게 차트로 구현할 수 있는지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측정값에 있는 매출 더블 클릭하시면 막대 차트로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수익을 가지고 가는데 이거를 드래그해서 오른쪽 맨 끝에 두시면 점선을 생겨서 이중축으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저희는 여기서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에 있는 축에 이렇게 올려두시면 이꼴 모양 또는 막대가 두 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놓아주면 결합된 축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중축과 다른 것은 이중축은 두 개를 올려둔 다음에 매출과 수익, 그 다음에 전체라는 마크가 따로 생겼는데 이거는 하나의 축을 서로 공유하는 개념 또는 결합되는 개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축에서 매출과 수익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역을 열선만 두시면 지역별로 나눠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측정값 이름을 드래그해서 색상에 올려주면 이렇게 구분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태블로 굿모닝에서는 이중축과 결합된 축에 대해서 비교를 한번 살펴봤고요. 이중축은 축을 이중으로 쓰고 있다. 마크를 서로 다른 모양으로 구성이 가능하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결합된 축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축을 쉐어하는, 공유하는 개념 또는 결합해서 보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는 마크를 하나로 해서 비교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